엄마, <laughs> 쟤 삐졌어.
한 번만 다시 해.
아니.
할머니, 지금부터 재밌는 걸 할 거야.
어? 어, 해봐.
어.
<laughs>
엄마랑 나랑 할머니한테 단어 퀴즈를 낼 거야. 그 할머니가 그 단어를 맞추면 돼. 한 사람당 이 분 동안 엄마가 낸 문제를 더 많이 맞추면 엄마가 이긴 거고, 내가 낸 문제를 할머니가 더 많이 맞추면 내가 이긴 거야. 진 사람이 내일 저녁 살 거야. <laughs> 잘할 수 있지?
빨!
아이고 아파.
이긴 사람이 먼저야, 진 사람이 먼저야?
진 사람이 먼저.
오케이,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 <laughs> 내가 먼저. 그래. 구름이가 맞출 거야?
이제 시작한다.
아플 때 어디 가야 돼?
병원 가지.
그렇지. 머리 말릴 때 쓰는 거.
잊어버렸네.
<laughs> 화장실에 갔는데 응가가 안 나와. 그게 뭐야?
그, 그, 저, 변비.
그렇지. 뭘로 닦아야 돼? 목욕하고.
손으로.
그렇지.
손도.
그렇지. 자는데.
침대.
침대. 침대까지. <laughs> 어, 엄마 되게, 엄마 엄청 잘했어.
자, 시작. 할머니, 봄에 피는 꽃. 봄에 무슨 꽃 피지? 봄에 피는 꽃. 봄에 피는 꽃. 노란 거. 진달래. 그리고 패스. <laughs> 우리가 어디 살아?
서울.
그렇지. 할머니, 이거 봐. 이 옷이 더러운 거야. 더러워서.
빨래.
그렇지. 여보세요.
전화.
그렇지. 빨리 빨리 빨리. 우리가 며칠 전에 저기다가 뭐 심었지?
화초.
아니 아니 예쁜 거.
꽃.
그렇지.
화장.
그렇지. 나 봐봐.
여기.
그렇지. <laughs> 손톱이 길어. 그래서 아, <laughs> 나 몇 개야?
땡.
내가 이겼어.
왜?
엄마 다섯 개야.
여섯 개 아니야?
엄마 다섯 개고 하나 패스야.
아니야.
맞아.
엄마, 밥 먹을 때 이거.
수세.
그렇지. 엄마 지금 여기에 뭐 하고 있어?
저구.
기저귀. 이게 뭐야?
틀리.
옳지. 저기 들어가서 하는 거.
세수.
엄마, 영롱이가 여기 맨날 뭐 하지?
청소.
응.
고양이, 고양이, 약국.
옳지. 옳지. 주민등록 뛰러 어디로 가? <laughs>
시작.
할머니, 지금이 무슨 계절?
여름.
아니야.
봄.
그래. 할머니, 이거 무슨 동물이야? 패스. 얘가 무슨 동물이야?
강아지.
그렇지. 꼬끼요. 꼬끼요.
닭.
그렇지.
지났는데? 엄마, 내가 이기고 얘가 졌어. <laughs> 그래서 내일 저녁은 영롱이가 살 거예요.
<laughs> 뭔가 불공평했어. 자꾸만 보여줬던 거 보여줘가지고 엄마가
엄마 <laughs> 쟤 삐졌어.
이거 패스, 이거 넘겨. 그것도 넘기고. 그거 아니야. 그것도 아니야. 아니야. 아 진짜.
넌 아무개다.
탐탁지 않아. 한 번만 다시 해.
아니.
<laughs> 지금 기분이 어때?
아주 완전 좋지. 날아갈 것 같지.
<laughs> 저기 좀 너무 불공평한 것 같은데.
웃기네.
<laughs> 어디가? 엄마랑 단어 맞추기 놀이 했지 우리.
나 생각 안 나네. 잊어버렸어 벌써.
아이고. 내가 졌어.
네가?
응. 그래서 내일 저녁을 내가 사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왔네, 금방 왔네.
아, 안동찜닭이다. <laughs>
잘 먹겠습니다.